안녕하세요. 트롯트로입니다. 가수 황영웅 씨의 트롯스타 월간 랭킹 득표수가 6천만을 넘어섰습니다. 연일 팬들의 투표가 이어지면서 2위와 표 차이는 약 2배까지 벌어졌는데요. 지금부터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로트를 좋아하는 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4일 오후 기준 황영웅 씨의 트롯스타 5월 누적 별표는 총 약 6,139만 표로 집계됐는데요. 2위는 약 3,769만 표의 손태진 씨, 3위는 약 3,227만 표의 김수찬 씨입니다. 황영웅 씨는 5월을 일주일 남긴 시점에서 6천만 표 고지에 올라서며 5월 약 8천만 별표를 획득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엄청난 득표를 기록하면서 황영웅 씨가 조만간 월간 랭킹 별표 1억의 대기록을 쓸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는 트롯스타 월간 랭킹에서 아직 1위를 차지한 적이 없는데요. MBN 불타는 트롯맨이 종영한 지난 3월 누적 약 7,900만 표를 얻었지만 이찬원 씨가 약 8,900만 표를 획득하면서 2위에 머물렀습니다. 다만 이때부터 황영웅 씨의 팬이 급격하게 늘면서 득표수도 많아졌는데요. 복귀설이 계속되는 이달에는 하루 400만 표 넘게 팬투표가 이뤄지며 압도적인 차이로 내리 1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 표수는 황영웅 씨의 복귀를 바라는 팬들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좋은 소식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로트로였습니다.